김대식 의원이 주최한 국민의힘 초선 공부 모임에 여당 당대표 후보군이 총출동해 관심을 끌었습니다.
반면 당 대표 후보로 명함도 내밀지 못한 피케이 다선들은 체면을 구겼다는데요. 지난 한 주 정가 이모저모를 전해드립니다.
월요일 아침 일찍부터 국회의원 회관이 분주해졌습니다. 국민의힘 초선의원 첫 번째 공부 모임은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를 겨냥한 토론 주제 자체에도 관심을 모았지만 더 화제가 된 건 나경원, 원희룡, 윤상현, 한동훈 이렇게 여당 당대표 후보 네 명이 총출동을 했다는 점입니다. 황우여 비대위원장과 추경호 원내대표까지 참석해 자리에 무게를 더했습니다. 네 명의 후보가 축사인 듯 연설인 듯 발언 경쟁을 하며 미리 보는 전당대회 마냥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. 이 자리를 마련한 건 국민의힘 초선 모임의 대표인 김대식 의원입니다. 김 의원은 지난달 국민의힘 워크숍에서 모임 대표로 추대됐는데 이십이 대 국회의 여당 초선이 무려 마흔네 명에 이르는지라 여권 최다 계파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초선 대표를 단순한 명예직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김 의원은 이 자리를 십 분 활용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공부 모임뿐 아니라 에어부산 문제를 풀기 위해 대한항공 사장을 만나는 등 현안 해결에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. 행사장에서 나경원 의원은 김 의원을 초선 대장이라 호칭하기도 했는데 오랜 정치 경력으로 이미 중진급 초선이라 불렸던 김 의원의 광폭 행보가 정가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